이 단으로 소울 좀 힘들 것 같긴 해요. 이게 아까 전에 제이플라가 너무 세지 않나라는 말이 있긴 했는데 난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?
용서하소서.
소울로도
심판한다. 성화여.
소울 좀 무섭단 말이야. 일단 깔아두기. 아, 좀 무리하긴 했어요. 어, 이거 들어가나? 굳었어요. 굳었거든요. 끝날 때 날벼락부 나사 있어서 감기 성화세례. 어, 이거 극딜 되나? 어? 이 단이 유리한가? 어? 이거 못 죽일 것 같은데. 아무리 이 단이라고 해도 이번 콤보에 절대 못 죽여. 어떻게 죽여 이걸. 어?
힘내세요. 데오 그라티아스.
이런 모르겠는데? 죽네.
일격 타올라.
어어?
신의 성기. 작전 출발. 일격 심판. 성화여. 날벼락. 성화.
어, 이거를 <laughs> 아니 이거 하방유탄 타이밍 맞게 못 눌렀나 보다. 저게 칼 타이밍 때 눌러야지 경직이 이어져서. 아이고, 그 한 번의 실수가
신의 뜻대로 발전.
턱. 아, nice nice nice. 이거지. 이거는 어, 하방유탄 삑사리 난 게 좀 컸네요. 대검아님이 뭐 아님이 머리 아프겠네. 어? 이거 죽일 수 있지 않나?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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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영광.
야무지게 가자. 메스트리스. 근데 내가 좀 힘들겠는데? 아, 세대 새로 떼서 될라나? 아, 아, 당장 미스트리스부터가 문제긴 하네. 어, 이러면 다음 콤보에 안 죽겠다. 콤보 꼬여서.
프레스 평화
됐죠.
힘을 루아네르
콤보 가자. 반피노 빼는 극딜 콤보 붙여주면서 성화세례까지는 안 가네요.
욕망
쿨타임이었나? 어? 깔아두기 맞았는데? 라스로 탈출할 수도 있어요. 성화세례 됐다. 끝났다 끝났다. 이러면 이번에 죽이거든요. 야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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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야, 우리 팀 다 잘하는데? 운도 너무 좋아. 솔직히 메카닉이 버섯꽃 사실 지는 지고 이 대 이 나올 수도 있는 그림이었는데. 근데 방심하면 안 돼요. 아, 이거 나무형이를 뒤에 놔둬야 되는데 내가 먼저 가는 게 맞긴 하거든? 원래 라면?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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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허물 먹기 때문에. 어? 허물 쓰죠 지금은? 어? 어? 픽스? 픽스 있거든요. 내검 사이드 됐다. 크다 이거. 근데 이거 성화셀이 없어요.
제 용서하소서.
못 죽여요. 절대 못 죽여요. 아무리 이 단이라고 해도 이거 절대 못 죽여. 어어어어! 어!
데오 그라티아스.